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오더니 지금은 살짝 조금 멎은 것 같은데 아직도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답니다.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. <laughs> 밖에 이렇게 고개 내밀고 나가면 벌써 습한 기운이 확 훅 들어오네요. 명절도 이제 며칠 안 남았죠. 이제 명절 준비 이제 하나하나 시작하실 텐데 놀러 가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땡처리 영상입니다. <laughs> 명절 전에 땡처리 한번 해드립니다. 인동분이죠. 이 아이는 보통 작은 아이로 4개 묶었어요. 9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 8, 이 아이도 8.5, 이 아이는 9 나오고 사이즈는 8에서 9까지 나오는 아이들입니다. 개당 만원짜리 아이들이었었죠. 이 아이가 지금 4세트인가 남았어요. 이 아이 오늘 4개 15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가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B품이에요. B품 아이들 올려드리는 거니까 상처 난 데는 표시를 해드릴게요. 11, 그 다음에 15 되는 아이입니다. 2만원짜리 아이죠. 이 아이는 보석 없이 나갑니다. 보석 못 박아요. <laughs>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세트 6만원인데 오늘 2만원씩 세 아이 2만원씩에 책정해서 보내드립니다. 이번엔 애양분이죠. 이 아이 먼저 다 보내드렸는데 한 개가 남았어요. 이 아이는 딱 한 개 있습니다. 18, 그리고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. 아마 요거 가져가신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 오늘 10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 이 아이 나갑니다. 이 아이는 8,000원짜리 아이죠. 얼마인가요? 11, 그 다음에 키는 11 되는 아이입니다. 5개면 5, 8이 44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5개 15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애양분입니다. 이 아이는 그림 분이기도 하지만 조각을 해서 이렇게 다 입체감 있게 해준 아이예요. 그냥 그림하고 또 틀려요. 이제 조만간 요 그림분이 입고가 될 거예요. 근데 이 아이가 지금 3개가 남았답니다. 2만원씩 책정돼서 밑에까지 다리를 해. 여기는 구멍 다 뻥 뚫렸어요. 앞에 그림 그리시냐고 여기까지 내려준 아이 9, 그 다음에 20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19. 그냥 그 정도 사이즈예요. 세트 6만원이죠. 오늘 이 아이도 2만원에 땡처리합니다. 이번엔 흑고집분입니다. 오늘 봉봉이가 올려드리는 아이는 다 B품이에요. 그래서 B품인 걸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. 19, 그 다음에 24 되는 아이입니다.
이렇게 생긴 아이예요. 근데 이 아이가 물구멍이 뻥 뚫렸어요. 근데 여기 되는 건 여기 뭐죠? 그거 바닥에 대는 거 그거 대구서 흙 담으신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씩 이렇게 기스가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 세트 6만원이죠. 이 아이도 오늘은 얼마까지 해드릴까요? 2만원 하기에는 사실 너무 아까워요. 아까운 아이. 4,000원 더 받을게요. 24,000원에 갑니다. 이번 아이도 흑고지분입니다. 이 아이도 B품입니다. 14, 아니다. 24. 그 다음에 키는 18 되는 아이. 어디가 B품이냐면요. 여기는 그냥 이렇게 유약 처리로 끝나서 상관이 없는데 여기가 B품이에요. 여기가 이렇게 좀 갈라졌죠. 근데 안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4만원짜리 이 아이 오늘 2만원에 나갑니다. 이번엔 아라토기 분입니다. 이 아이도 B품이에요. 봉봉이가 빼놓은 아이 14, 그 다음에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. 2만원짜리 아이인데 여기가 봉봉이가 매장 정리하다가 여기를 깨먹었어요. <laughs> 여기 보이시죠? 근데 요거를 빼빠로 잘 이렇게 긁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요 우에가 깨졌어요. 요 아이 오늘 땡처리합니다. 근데 봉봉이가 요 아이는 괜찮은 아이입니다. <laughs> 하나는 괜찮은 아이예요. 요 아이가 한 개가 딱 들어왔더라고요. 모양이 틀린 아이가. 그래서 여기다 그냥 얹어서 이 아이도 오늘 8만원이죠. 저렇게 하면. 근데 B품입니다. B품이라 제값을 다 받을 수가 없어요. 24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흑거지분입니다. 아, 이 아이 멋있는 아이인데, 멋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보시면 여기는 뭐가 이렇게 같이 붙어가지고 떨어졌던 자국인데 안 떨어져요. 봉봉이가 아무리 이걸 긁어내려고 그래도. 그리고 여기가 좀 깨졌어요. 근데 여기는 색칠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딴 데는 이상이 없어요. 여기만 그래요. 근데 여기도 색칠하면 될 것 같아요. 떨어지진 않아요. 그래서 근데 이렇게 돌려놓으면 안 보여요. 여기가 앞이니까. 이 아이도 오늘 <laughs> 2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해강분이죠. 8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19, 24.5 되는 아이입니다. 여기 분량은 이쪽 다리예요. 아휴, 이게 길어가지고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이렇게 보시면 요 다리 쪽이 불량입니다. 다른 데는 괜찮아요. 어디 뭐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데 이쪽 요 다리가 불량이에요. 요 다리가 여기 바깥에 이렇게 금 간 거 보이시죠? 근데 뒤집어 보일 수가 없네요. <laughs> 길어가지고 아무 식재 놓으니까 멋있더라고요. 이 아이도 8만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도 오늘 24,000원에, 이 아이도 추천권이 있어요. 해강료는 무조건 추천권 하나씩 드립니다. 이 아이 오늘 봉봉이가 24,000원에 하나 내놓습니다. 이번엔 이가분입니다. 이 아이는 B품 아닙니다. 정품입니다. 봉봉이가 할인해 드렸던 아이들이었었죠. 24, 그리고 키는 16.5 되는 아이입니다. 23, 그리고 키는 17.5 되는 아이. 요렇게 한 세트 있습니다. 세트 구성 10만원이죠. 이 아이는 오늘 44,000원까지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묶어드립니다. 이제 요 아이 이렇게 두 세트 남았어요. 23, 그리고 키는 17 되는 아이, 이 아이는 24, 키는 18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여기 조금 실금이 있어요. 실금이 있는데 요 바깥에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래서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말씀드리면서 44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롱분입니다. 먼저 영상에 남은 아이들, 그리고 주문하셨다 취소한 아이들, 한 세트, 두 세트, 세 세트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19, 그 다음에 키는 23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23.5까지 나오죠. 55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정품입니다. 이 아이 정품입니다. <laughs> 세트 이 아이 남은 아이들 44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, 이 아이도 없어요. 이제 한 세트 18, 그리고 24 되는 아이, 이 아이는 23.5 나오네요. 살짝 적어요. 해바라기 분이죠. 세트 11만원, 남은 아이 오늘 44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55,000원짜리 아이죠. 16, 그 다음에 24.5, 25가 살짝 안 돼요. 그리고 이 아이는 23.5까지 나오네요. 이렇게 두 아이 있습니다. 이 아이 오늘 먼저처럼 44,000원까지. 앞으로 요 가격에 요 아이들 이제 못 사셔요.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드릴 때 얼른 가져가셔야 돼요. 세트 44,000원에 갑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들은 B품입니다. 이 아이는 16, 그 다음에 키는 22.5, 23은 살짝 안 돼요. 육안으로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아이는 다리가 이렇게 조금 흔들거리기는 하는데 흙을 담아 놓으면 무게 때문에 흔들거리지 않아요.
실험은 안 해봤어요. <laughs> 27, 그 다음에 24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는 B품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저렴하게 나갑니다. 개당 만원꼴 2만원에 갑니다. 이번엔 단품입니다. 한 개 남았어요. 이 아이가 왜 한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먼저 다 뺐는데. 19, 그 다음에 16 되는 아이. 이 아이 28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28,000원짜리 아이인데 요거 가져가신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14,000원에 반값만 받고 드립니다. 이번엔 아트방분 40,000원짜리 아이죠. 아, 꽃 색깔이 연하게 나왔어요. 근데 다시 요거를 어떻게 칠을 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네요. 21 나오는 15 곱하기 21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오늘 필요하신 분 14,000원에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엔 아트방 지갑분입니다. 이 아이는 달랑 2개 남았습니다. 먼저 행사에 껴드리고, 그리고 2개씩 묶어 3개씩 묶어서 판매해 드렸었죠. 9, 그 다음에 폭은 7 되는 아이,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2개 남았습니다. 세트 40,000원이죠. 이 아이는 오늘 택배 없이 2개 30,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정품인데 이 아이가 B품입니다. 20,000원짜리인 거 아시죠? 10, 그리고 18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 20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여기까지만 <laughs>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둘 다 B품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리가 보이시죠? 다리가 근데 쓰시는 데 지장 없어요. 몸통은 괜찮아요. 다리만 그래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짱구입니다. 찌그러졌어요. 근데 다른 데는 이상이 없어요. 근데 모양이, 그래서 요게 B품으로 나온 아이. 요렇게 재면 19, 요렇게 재면 22 나옵니다. 한 2cm가 찌그러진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는 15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괜찮아요. 요 아이는 다리가 B품입니다. 요 두 아이는 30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30,000원에 묶어드리는데 요 아이 추천권 있습니다. <laughs> 해강료는 내일 오전 봉봉이의 영상 찍기 전까지 들어오는 아이에 한해서 내일 한 10시쯤 추첨합니다. 내일 오전 10시쯤, 9시, 9시는 한 10시쯤 하게 될 것 같아요. 일단 10시쯤 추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오전에 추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